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용기냈더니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우리나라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죠. 지금 우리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국으로 지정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확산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확산 수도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 마스크 쓰시고 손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외부의 그 전염, 감염 차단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 몸으로 면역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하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무리가 이게 몸이 에너지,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잘 드시고 고영양제, 고영양가 음식, 그런 영양제를 드시면서 몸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아무쪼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는 말씀을 같이 전하고 싶습니다. 자, 용기냈더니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면요. 나경님께서 그 제가 남보다 못한 이라는 동영상에 댓글 주셨는데, 선생님의 그 처음에 강의를 듣고 얘기를 듣고 남편이 이제 사소한 것에 버럭버럭 화를 내고 자주 화를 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이제 그 강도가 점점 세졌겠죠. 그러다가 이 행복이 먼저다를 통해서 아, 이제 단호하게 얘기하고 부당한 행동에 대해서 단호하게 얘기를 계속 계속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혼도 불사하는 마음으로 단호하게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그랬더니 어, 남편의 행동이 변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많이 다정다감해졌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다 행복이 먼저다의 그 선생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너무나도 감사한 댓글을 주셨어요. 몇 시간 전에 <laughs> 올리셨나요? 댓글을. 아, 이 댓글을 보면서 참 뭐 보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면서 참 보람을 느끼는 그런 댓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나경님도 그렇고 아마 남편분도 마찬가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열심히 사셨는, 정말 열심히 앞만 보고 사셨던 그런 분들이죠. 대부분의 우리나라의 중년 부부죠. 자, 근데 남편분이 처음부터 화를 냈겠어요? 처음부터 버럭버럭 화를 냈겠을까요? 그렇지 않죠. 처음에는 아주 다정다감했었잖아요. 아주 처음에는 다정다감했기 때문에 결혼도 하고 신혼 초에 뭐 버럭버럭 화내는 사람 잘 없잖아요. 잘 지내는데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도 생기고 어려운 일도 생기고 밖에 일, 안팎 일 이래 하다 보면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화를 퍽 냈단 말이에요. 화를 퍽 냈는데 거기서 참고 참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 화를 내는 사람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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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의 강도가 높아지고 화를 듣는 사람의 자존감은 점점 점점 작아지고, 화내는 사람은 점점 커지고, 화를 당하는 사람은 계속 작아지고, 그 간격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화를 내는 사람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화를 내는 사람은 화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죠. 본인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고, 이렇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화를 낸 거지, 내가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왜냐? 아무 소리를 안 했기 때문에. 아무 소리를 안 하다 보면, 또 누가 막 화를 내는데도 아무 소리를 안 하다 보면 본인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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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게 됩니다. 점점 점점 작아져서 나중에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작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여자분인데 아주 훌륭한 분이, 아, 훌륭한 게 아니라 아주 그, 그 객관적으로 대단한 분이죠. 뭐 고학력에, 어, 훌륭한 미모에, 그 다음에 뭐 성품도 좋으시고, 뭐 아주 뭐 모든 면이 아주 특출난 그런 분이세요. 근데 남편이 폭행을 해. 남편이 폭행을 하는데, 아, 이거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해. 그냥 맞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한번 맞다가 폭행을 당하다가, 좀 폭행이라고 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폭행의 강도는, 폭언과 폭행의 강도는 점점 높아지고 완전히 뭐 괴물이 되는 거죠. 동시에 이 괜찮았고 훌륭했던 이 여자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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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는 거죠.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본인이 본인 자신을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작아져 있는 본인 자신을 느끼게 됩니다. 이십 대에 짱짱하던 나는 어디 가고, 지금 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작아졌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가, 너무나도 괴로워하는 거죠. 왜 그래 됐을까요? 계속 계속 작아지기 때문에. 그 누가 포옹과 폭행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 포옹과 폭행의 강도는 점점 세지고, 그 포옹과 폭행을 당하는 사람은 조금씩 조금씩 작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아져 있는 사이즈의 본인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 대에 그 여자분이 이십 대로 돌아갔다면, 야, 저렇게 살 바야 뭐하러 살아? 난 저렇게 절대로 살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던 본인이 이렇게 작아져 있는 거죠. 옛날 나이에 이십 대, 뭐 삼십 대 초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나이에는 저렇게 살 바야 나는 이혼하고 안 살지, 미쳤냐 저렇게 살게 라고 얘기했던 그 여자분이 지금은 그렇게 작아져 있게 살고 있다는 거죠. 왜냐? 용기를 안 낸 거죠. 용기를. 제가 옛, 그 예전에 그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애벌레를 괴물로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남편분, 아내분 다들 열심히 사는 분들인데 이 특히 화내는 것, 이 화내고 폭행하고 이런 것들이요, 참 묘해요. 이렇게 화를 팍 내잖아요. 그리고 별 문제가 없이 뭐 아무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강도가 계속 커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화내는 걸로 되고 내가 화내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 당위성까지 느끼게 되는 거죠. 본인이 잘못한 것을 생각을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폭행도 마찬가지예요. 툭 쳤다가 아무 소리 안 하면 툭 때리고, 툭 때려도 아무 소리 안 하면 쾅 때리게 되는 거죠. 왜 그래 되나요? 뭐 반응이 없으니까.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구나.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용기를 내서 단호하게 얘기를 했더니 뭐 단호, 처음에 얘기했다고 갑자기 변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계속 단호하게 행동하고 이혼도 불사하는 마음으로 단호하게 행동했을 때 그러면 정신을 차리는 거죠. 일침을 가해야 됩니다. 일침을 가하지 않으면요, 나중에 바뀌어지지도 않아요. 고착화돼 버리면. 그래서 용기냈더니, 용기냈더니 이 사람이 변했다. 이제는 다정다감해졌다. 남편이 다정다감해졌다. 라는 나영님의 댓글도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용기를 내면서 너무나도 콩알만큼 작아져 있는 본인 자신을 다시 높여야 된다는 거죠. 본인 자신을 이렇게 높였을 때, 그랬을 때 이 단호하게 얘기하는 강도가 다릅니다. 처음에는 용기가 필요하죠. 이렇게 하지 마. 이런 게 하는 것이 너무 싫어. 이런 거 부당하다고 생각해. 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할 때 두려움도 있고 어색하기도 하고 그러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행동을 꾸준히 하게 되면요, 나중에는 말에 힘이 들어가요. 이거 절대로 하지 마. 용납하지 않겠어. 그 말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말에 힘이 들어가면 그 폭언을 하고 폭행을 하던 그런 남편들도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되는 거죠. 어, 이거 아니네. <laughs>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애벌레가 괴물로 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애벌레를 괴물로 만들어 놓고 착하게 나는 그래도 꾸준하게 착하게 살았는 것 같아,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 그것은 애벌레를 괴물로 키웠는 잘못된 행동의 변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애벌레가 뭐 괴물로 이렇게 꿈틀꿈틀할 때 단호하게 그것을 맞서야 되는데 그것을 맞서지 못하게 되면 정말 괴물로 키우게 되는 거죠. 그 괴물과 맞서기에 너무나도 힘들잖아요. 벅차고. 그랬는데 그것을 방조하고 그걸 내버려 뒀던, 얘기하지도 않고 용기 내지도 않았던 그것은 안타깝게도 본인의 잘못이고 본인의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걸 바꾸기 위해서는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동영상을 듣고 계신 분 중에 용기를 내고 싶은데 머뭇거리고 용기를 내고 싶은데 머뭇거리고 말도 안 되는 폭언과 폭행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고 싶은 용기를 내고 싶고 용기를 내고 싶은데 머뭇거리고 그러신다면 본인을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너무나도 작아지고 작아져서 콩알만큼 작아져 있는 본인 자신을 보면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본인 자신을 위해서 용기를 내셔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용기를 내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일이 쉽게 풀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작은 일들이, 걱정했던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용기를 내면 아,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문제 안 생깁니다. 용기 냈더니 이 시간이 너무 걸리고 막 괴롭고 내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 자신을 위해서 용기를 내셔야 된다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영님의 댓글에 대해서 같이 여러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 지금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데 아무쪼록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빨리 멈춰지고 이 문제에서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전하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